네? 오빠. 야! 와. 너 다 찍고 있어.
여기 또.
와. 자기 돌핀 팬츠 입었어? 하의 실종이야.
수영할 줄 아세요?
근데
야야야 뭘, 야 하나만 1인당 하나씩이나 반 개씩만 먹어.
많이 사지 마.
아 이거 지나갔으면 우리 나쁜 사람이다. <laughs>
마음의 소리가 들렸어?
가자. 맛있다.
옥수수가 꼬들꼬들하네. 노래 첫 옥수수 같아.
자기는 옥수수 잘 안 먹잖아. 맛있다. My style. 오빠 스타일 누구야?
맛있다. 여기는 해먹는 데인가 보네.
맞네.
이렇게 해먹는 것도 사갖고 와서 해먹는 것도 괜찮겠다.
어.
이거 다음에 그렇게 먹자.
어. 그리고 지금 비가 많이 왔었잖아. 물이 다 불어 있어가지고.
맞아.
내가 닦아주는 데를 물티슈로 닦아 그냥. 언제랑
와, 씨.
와.
자, 다 깨끗하게 닦으세요, 빨리. 자.
삼겹살 냄새 개오지긴 해.
삼겹살 3개 시킬까?
아, 재밌게 놀자.
아, 이렇게 생기면 비 엄청 많이 왔으면 좋겠다.
그냥 진짜 아재가 따로 없네.
그냥 맞고 다니게.
아, 뭐래. 아, 갑자기 멀어질라 그래.
근데 피부가 형이 좋아, 피부가.
아니, 오빠 말고 언니.
오빠 피부 좋아.
나는 피부 비법 있어.
오빠?
태닝할 때 선크림도 안 바르고 들어가면 돼. 하나밖에 안 발라.
언니가 그거 해주잖아. 맨날 팩이랑 이런 거.
어, 맞아. 배은망덕하네.
나 한 달에
타고난 줄 아네, 자기가.
그게 쉬운 건 줄 아나 봐.
한 번 그거야.
뭐?
뭐,
나 오늘 그날이야. 건드지 마.
좋아해, 이거?
아니야, 그때는 계단 없지 않았어?
계단이 생겼네, 진짜? 계단 없었어? 여기 새로 다 깔았네.
다른 데로 내려가는 새 거네. 조심, 계단.
우리 보라색이야.
어디? 가라! 하이 실종문! 아니야, 이게 쥐압이야. 천연지압이다.
나는 이게 너무 아프더라고.
오빠 다령이.
그거 계속해요, 5개.
내년에 파티 못하면 접자. 와, 괜찮아. 개운하다.
아, 진짜 팔 너무 아프다. 와.
머리 많이 걸렸다고, 맞지?
누가 고기 많이 줬다?
몇 인분이야? 3인분?
4인분이야.
이게? 아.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아우, 고추장 한 잔 하나 먹어봐야겠다. 어우, 어우, 매워. 어우. 바로 먹어도 돼요? 감사합니다.
불 한 번만 켜주세요, 사장님.
사장님, 저희 밥도 시켰는데. 밥
밥 4개.
밥 4개요.
4개.
너무 좋다.
오, 줘.
아니야, 아니야.
자기 눈동자가 되게 빛나.
고긴 나야. 내가 해줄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간다.
이래봬도 제일 못 먹어요.
<laughs>
작년에도 왔다 가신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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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맞아요. 아니, 내 생각나서 또 왔어요.
기억하시네? 딱 1년 전인데.
맞아요.
딱 1년 전인데.
작년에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기억.
나는 한 번 온 때 기억 다 해요.
아, 그때 다른 여자랑 왔어요.
그건 난 몰라.
나랑 왔어요. 저랑 왔어요.
지금 내가 말했어. 쌈나면 안 되니까. 맞죠, 사장님?
네, 맞아요, 맞아요.
근데 국자하고 올게.
이거 왔다 갔다 몇 번 하면 술 깨겠다.
아, 큰 오빠 다리 챙겨준다.
아, 우리, 근데 우리. 다리 온다.
다리 와?
다리 와, 다리.
할 거다? 못 봐, 못 봐.
한잔하고, 한잔하고.
어.
나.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야, 저기 가운데 센 거잖아.
이 나쁜 남자들. 이 나쁜 남자.
너무한데?
이거 가운데 거야. 간다, 그녀가 간다. 쏴, 갈겨버려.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한 번 내가, 한 번 내가, 간다!
얼굴 가려, 다령아.
저기.
와.
개 시원하지?
시원하지?
와, 한 명 더 하자.
안 돼.
농담 여기까지. 여기서. 자기야, 팁 좀 드려, 사장님.
네. 살짝 왼손에.
뽀뽀.
팁.
네. 아, 감사합니다. 좀 이따 계곡으로 따라오시고요.
뚝배기 깨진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먹자.
와, 군부대가 바로 앞에 있네. 군부대. 오른쪽. 차 조심 이제. 이거의 맨 위에는 어디지 그럼?
하늘나라. 거뜬하네.
잘한다.
이 맞아, 먼저 내려가고 손으로 잡아줬었어.
여보, 할 수 있어.
아, 이거를.
나.
형 감당돼, 여보?
야, 나 뭐야?
<laughs> 알았다, 공이.
어.
이 돌이 왔다 갔다.
내가 애들이 이거
다령이 가.
왜 나무가 딱딱해, 나무.
밟고 이걸 밟아야 돼. 다령아.
다령이 잡아줘, 손으로.
얘는 사나이라서. 저기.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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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야!
야, 오른쪽, 오른쪽.
<laughs> 야, 잘했다.
다령아, 그냥 일로 가야 돼, 일로 가야 돼, 일로 가야 돼, 일로.
아, 나 진짜 수영복.
일로 와봐. 자,
아, 잠깐만.
안 놓게, 안 놓게, 안 놓게. 야, 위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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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해.
물 더 차가워, 아까 거기보다.
잡아줘.
어?
우와.
물개가 물개요.
<laughs> 지금 타이밍 아니지. <laughs>
아, 진짜 나 또 가게 없기다, 진짜. 하나, 둘, 셋 하면 뛰는 거야? 하나, 둘, 셋.
아니, 안 뛸 줄 알았는데 떴어.
양아치.
아, 자기야.
어?
아, 근데 이거 존나 차갑다. 와.
우와.
됐어, 됐어. 사람 한 명 구했다. 사람 한 명.
오.
대단한데. 고개만 들어. 그 상태에서 먹어. 숨 참아. 숨 참아. 숨 참아. 먹어, 더. 죽을 것 같을 때까지 먹어.
그냥 괴롭히는 것 같은데? 꽃게 실하지?
응, 완전.
야, 게장 같아.
그냥 같아? 다행이네.
너무 맛있겠다. 그냥 이대로 먹고 싶어.
내가 못 먹지. 내 커피 어딨어?
아, 자랑.
아, 힘들었습니다.
이거 먹고.
꽃게탕 완전 찰샷을 한 번도 못 찍었네.
쫀득이 맛있겠다.
여보, 화장실 갈 거지?
어. 코스트코 가방 받아서 기분 좋아?
오, 좋아, 개 좋아. 이제 운동 가방이야.
뭘 운동 가방이야.
운동 가방으로 들어다니.
우리도 이런 걸로 하나, 툭 가방 하나 만들까?
개간지나네.
어? 나 화장실.
아빠도
오빠, 왜 나 배용 안 해줘?
구경하고 싶은 거 천지야.
왜 구경하고 싶은 거 천지야.
아, 진짜.
구경만 하면 더 못 사면 더 안타깝지 않아? 아니, 오늘 쉐이크통 샀잖아.
나 사자, 사자. 저 드라이기 얼마야? 나 센터에 좀 사자. 저거 진짜 사자.
아, 드라이기 집에 하나 있잖아, 남는 거.
아니, 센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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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센터.
센터 거는 사.
잠깐만.
품존으로 가게! 아, 금쪽아, 빨리 와. 오늘 자기 싫어? 바지 뭐야?
이거 우리 건데?
봐봐.
아, 이거 샘플.
아, 실패한 거? 그래도 보여줘.
샘플.
우리 과일 가게에서 픽업해 가야 돼.
이거 사야지.
어, 모닝빵은 싫어?
아, 저거 존나 사고 싶지 않게 생겼어.
그래?
존나. 아, 이 물만두 큰 물만두인데? 아, 물만두 이만한 거 아닌데, 여보?
어디? 얼마나 거? 이만한 거? 다 들켰어.
이만한 물만두 있잖아.
다 찍고 있어.
그 물만두 아닌데? 그냥 물만두인데?
이게 물만두지, 이 정도 크기가.
아니, 이 물만두 아니라니까, 여보?
개수는 우리가 삶으면서 해야 될 것 같은데? 몇 개인지? 시즌 때.
이거야, 그릭 요거트 무지방.
어! 엄매야. 아, 이거 맛있겠다. 싫어.
이거 좀 늦게 사야 돼.
이거 미트볼 사지 말까? 살밖에 더 찌나? 먹을래. 나 먹고 싶어, 사실.
이거 보관법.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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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거 딱 넣어가지고.
100개 같아 보이지가 않네.
어?
지네, 오늘?
아니, 내 지정을 그냥 불기 전에 빨리 먹어야 돼.
100개 정도 영상 올라갔잖아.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시리입니다. 제가
난 남자.
안녕하세요. 저는 시리입니다.
배경화면 바꿔줘. 결국 우리가 맥북으로 할 수 있는 거라고는 이런 거밖에 없다.
아무것도 못해.
딴 거. 이거밖에 할 줄 모르냐고 왜?
아니, 바탕화면 어떻게 하는데?
바탕화면이란 게 없다고.
아니, 저걸 배경을 어떻게 하냐고.
그럼 뭐라 유미 오면 물어보자. 그걸 그렇게 크게 해놓는다고 바탕화면이냐 그게?
이거 빼고 필요한 말.
아니, 다 했어.
손 조심해서 해.
이거 크기도 다르고.
어떻게 깻잎이 따로 있냐, 이거?
그치?
아니, 근데 오늘 진짜 무 이런 거 들어가니까.
시원해요.
아, 저기요. <laughs> 야, 여기 화면도 지금 이상해.
저기요. 아니.
나 이거 마음에 들어, 살래.
이걸 왜 사? 이게 마음에 들어? 얼만데?
5,000원.
5,000원? 석가모니보다 더 별로야. 아, 평범한 거 써, 여보야. 아씨, 아니라고. 아니, 도대체 이거 스시 만드는 거 이걸 왜 사냐고. 자기 레슨생들이 자기 이러는 거 다 알아?
죽었어, 이제. 죽었어. 어, 뭐야?
아, 진짜. 가자.
내 마음에 드는데?
아니야. 왜?
아니. 이런 데부터 이렇게 해보자.
오, 훨씬 낫다.
이거 싹싹 긁어주고 한번 닦으면 돼.
올림픽 왜 안 해?
지금 하고 있어. 이거 춤추는 거 하고.
아, 지금 하는 거야?
어, 다 계속해, 이거 오후부터 하고. 이거 말고, 짱구야 놀자, 이거 아니야?
그 이제 한국판이고.
차리나?
응.
아빠가 먼저?
슬프지?
애기인 줄 알고 누워있었던 거야?
어.
나 알겠어요.
따라다라다라.
우와. 헉, 너무 맛있겠어요, 뭐. 냄새 너무 좋다.
당연히 맞지. 어, 공격해.
공격해?
응. 이게 밥이네.
그런가?
어허. 스고이.
아, 토할 것 같아요, 사장님.
가자.
달라. 과대광고 광고였어.
사기다 이거. 아.
맛있겠다, 비주얼.
자, 한잔 합시다. 고생했어.
수고했어요.
Thank you, thank you.
안 바뀌었다. 안 바뀌었다. 안 바뀌었다. 안 바뀌었다. 안 바뀌었다. 안 바뀌었어. 이게 IFBB 프로도 내 상품에 아빠나다.
어, 진짜 아프겠다.
나.
어우. 와. 아우.
아, 제발.
어, 소리 봐. 어.
나 바로 바로 때려. 막판에? 막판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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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내야지. 졌어, 혼내야지.
어. 오빠가 넣어줘.
얘네가 안 쪼였는데? 보관해야겠다 이거.
이거 오빠 좋아하잖아.
어.
어이없어. 청소용품 좋아해.
그니까. Thank you.
근데 나 이거 옮기다가
여기 뚜껑은 어디 있어? 장모님한테 요리로 비빌 수 없다는 거. 아.
공원해달라고?
신호.
콩나물인가?
저거 꽃게탕 한번 저거 자기야 옆에 수저를 한번 저어줘. 양념 좀 풀리게.
알았어.
그 정도의 간절함이었다고.
이 새끼 신경 쓰여.
누구?
이만큼 안 줘?
감칠맛이 안 나?
아니,
양념 줬을 거 아니야.
여기 이만큼 줬는데
어, 이렇게 해서 주는 거야, 양념만?
네, 포장해서 이렇게 다 주더라고.
쌀집으로 그만 먹자.
제가 한번 했어.
오빠 수고했어. 이거 손질하느라.
손질한 거야?
어.
그냥 이렇게 넣으면 되는 거야.
1도 못 숨기거든. <laughs>
후식가 봐.
어.
네?
어.
네, 여보세요?